8560, 8.5톤이네. 8.5톤. 6, 6.5, 6, 7, 8. 2톤이네, 2톤, 이 트랙터가. 아이, 난 괜히 겁먹고서는 강형님한테 부탁했었네. 아, 이거 2톤밖에 안 되네. 65마력은. 어? 야, 씨. 괜히 겁먹었네, 저거. 8.5톤 밖에 안 되네. 2톤이네, 2톤. 이 셀프차가 6.5톤이거든. 2톤 밖에 안 되었네. 아, 난 또 3톤, 그 부속 가게 하시는 분이 3톤 조금 넘을 것이다 그러길래, 아, 나 3톤은 안 실으는데 이랬다가 강형이 바쁘신 것 같아가지고 전에 안중에서 이쪽으로 끌고 나오는데 기름값으로 10만원 드렸었지. 나도 공짜로 하지는 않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 8.5톤 내거 80마력짜리, 이건 65마력이야 2톤. 근데 그때는 그놈은 아니겠다 싶더라. 역시나 그놈 여기 와서 측정했더니 걔는 4.5톤 나오더라고. 5톤 거의 4.5톤. 그러면 물이 가는 거지 내 차에는. 그래서 이것도 그냥 1톤만 빼면 대충 3.5톤 되겠지 했는데 얘는 그냥 팍 팍 줄어버리네. 로더를 탈착해서 아마 그럴 거야. 이 로더 탈착하면 붙이면은 그냥 3톤 된다고 생각해야지. 뒤에 로타리 또 붙이면은 3.5톤 내지 4톤 되는 거고, 그치? 그러니까 이 차로는 견인할 때는 3톤을 넘기면 안 돼. 이게 수성특장 약해. 전에 뒤에 탑 통째로 갈았다니까. 아이, 새 차 사갖고 왔는데, 어머, 이 봉고 1.5톤인데 1.5 뒤에 그 탑차입니다. 쇳덩어리로 된 탑차. 공차는 공차인데 이거 실어도 되겠습니까? 어머, 실었더니 뭐 물결식으로 달아버린 거야. 제작이 불량이었어. 레일과 레일을 철판 3cm, 2cm를 쪼가리로 3cm의 높이 2cm를 요런 자질구레한 걸로 디귿자를, 다른 셀프차들은 CN강처럼 이렇게 접어가지고 베어링이 쬐깐한 게 왔다 갔다 한다면, 이거 내가 크락션 안 눌러줬으면 쟤 씨, 큰일 날 뻔했다 저거. 또 다른 차 또 하나 지나간다. 아이, 내 형 지금 내가 가는 건데. 30cm마다 간극으로 용접해 놨더라고. 이건 불량 누가 봐도. 그래서 결론은 다시 새 거로 갈았지. 어머, 그때는 이제는 주물로 다시 잘못해서 주물로 통째로 해올 거라는 거야, 다른 나라에서. 역시나 이번에 10cm 간격으로만 용접했는데 AS 안 해줄 거라는 거야. 이런, 그럼 용접 줄줄이 다 해주셔야죠. 그랬더니 평생 AS 해주겠대. 어머, 노파심에 한 4, 5년 지나서 공장장한테 문의를 했더니 AS 없대. 아이 참나. 그래서 더욱 조심하는 거지. 그 사장님이 평생 AS 해준다 그랬거든. 근데 공장장님이 사장님이 그런 소리 했는데도 아닙니까? 아니래. 이제 정권이 바뀌었나 보지 뭐. 베어링도 이게 더 큰데도 베어링이 더 맛이 갔더라고. 베어링도 갈았어요. 물결식으로 타니까. 그래서 물결식으로 안 망가지게 하려고 무거운 차는 안 달고 다녔지. 근데 오늘은 어저께 원래 강형님한테 부탁을 했는데 오히려 잘 됐네. 거기에서 차를 여기로 지나가는 일이 있었다 그러더라고. 그걸 좀 진작에 알았으면 내가 오늘 귀농 그 전산교육을 받느라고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는 거야. 지게차로만 실어버리고 갖고 가겠다는 거야. 아이고 이런, 밑에 내가 자키로 뛰어가지고 오일팬도 뜯어놓고 다 해놨는데 이거 실어주려면 답 안 나오니까 내가 갖다 드리겠다고. 최근에 한번 가니까 복잡하던데 다른 데 가는 게 낫지 않냐니까 사장님이 뒤란에다 갖다 놓으래. 전화를 받아야지 저녁에, 아침에도. 그래서 그 배달 기사님한테 전화했더니 이쪽으로 다른 차 뭐 배달할 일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 차는 또 윈치가 없대요, 내 것처럼. 그 윈치 그거 얼마나 간다고. 그냥 중고로 3, 40만 원짜리 전기로도 달아도 될 거를. 아, 요거 2톤밖에 안 돼서 지금 아주 수월하게 잘 올렸어. 앞뒤로 다 점맸어. 한 40km로 갈 거예요. 이렇게 40km로. 내 카센터 뜯고요 쉽지. 살짝 오르막길인데 저거 지금 크레인도 있지. 그 다음에 레캅차 붐대도 있어서 얼마든지 반토막 낼 수 있는데 비가 수시로 오잖아. 그럼 환경오염도 되고 비닐은 깔아서 얼마든지 한 방울에도 안 떨어지긴 할 수 있는데 비가 오면 답이 안 나와. 날씨가 선선해져서 뜯었지 엊그저께 오일팬 쪽. 근데 하나가 또 숨어있네. 아이, 그 메인 저널 쪽이나 핀 저널 쪽에 풀러가지고 메다로 살짝 잡은 것만 풀어주면 그냥 시동 걸리는데 이게 전복이 시키시면서 그분이 시동을 안 끈 거야. 오일이 그게 공기만 들어가니 윤활작용이 돼. 그 메다로가 살짝 달라붙은 거라고. 어떻게 해는 김에 보링 같이 해버리라 그래야지. 그거 풀 다 뜯는 마당에 고놈만 가를 거야? 그때는 이제 다 뜯으니까는 보링 하는 거고. 지금 그렇게 보내는 거야.
빼는 김에 통째로 잘해야지. 만약에 뜯었는데 디스크 산발이 쪽이나 그런 쪽에 수명 됐으면은 또 같이 갈아야지. 내가 다행히도 교육이 매일 있는데 그 시간에 빠져서 뜯는다 그러면은 가서 영상을 찍겠는데 도와드리면서, 만약에 그 시간 이전에 작업하면은 못 찍는 거지. 나는 뭐든 다 영상에 담을, 선배님이시다. 선배님, 저거 22톤 프리마력. 프리마력이야. 프리로다야. 이제 어쩌다가 마비되면 내가 저거 끌고서 가거든. 60톤 견인차로. 60톤하고 저거 20톤 언더로. 서로 도와가면서 사는 거지. 저 형님도 기사 두는 게 참 고생 많이 하셨죠. 어떻게 보면 저 형님이 나의 롤 모델이지. 카센터 갖고 있는데 카센터를 안 하시네? 하면서 안 하시네? 어떻게 보면은 최초로 저 형님이 보시거 튜너 기계를 샀었지. 20, 30년 전에, 25년 전에. 그럼 난 그 다음에 하이디에스 프리미엄 말고 2,400만원짜리 말고 그거 하기 전에 먼저 다른 모델로 나왔었어. 그러더니 법정 장비가 된 거야, 현대기아. 그러기 전에 그 명칭을 까먹었다. 그 기계 명칭이 바뀌기 전에 명칭이 오토 마스터였나? 오토 뭐였는데. 전차종별로 강태공 선생님이 튜닝 연구에 내가 한 2년 따라다녔거든. 일하면서 주말에만. 근데 좋은 말을 해주시더라고. 누가 교육을 시키던 교육은 잘 받되 기계는 하나로 처음부터 끝까지만 샘플 뽑아 놓으라고. 근데 문제가 생겨서 그 기계가 단종이 돼버리고 하이디에스로 바뀌더니 하이디에스 또 프리미엄으로 또 바꿔버리더라고. 세 번 샀어, 세 번. 오토마스터 기계였나 이름이? 그럴 거야 아마. 그걸로 차 한 대 한 40, 50대 차량들 나온 규정값을 다 뽑아놔 버렸지. 모든 센서, 모든 스캐너 백업, 센서들 다 백업 시켜놨지. 고장나서 오면은 기존에 5, 6대 복사해 놓은 거를 내 손님이 3,000명이었으니까 저는 삼성자동차 했을 때 기사 8명, 경리 둘 이렇게 해서 회전했었거든. 사람들 나무돌고 막 오일만 갈고도 그 먹여 살렸으니까 손님들이 다 단골로 만들게끔 될 수밖에 없게 내가 만들었지. 7년이 그냥 7일 자고 일어났더니 7년이 지났고 여기에선 또 20년 그냥 20일 자고 일어났더니 20년이 지나가 버리더라고.
법률스님이 하는 말, 좀 시간 천천히 가게도 만들려는 거야. 열심히 살면 뭐해? 빨리 지나간 건데 열심히 살면은 뭐해? 누구를 위해서인데 그게. 이제 나를 위해서 좀 살라고. 작년 말에 이제는 다 여기가 안중이야. 우측 여기 80만 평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나는 1층을 원했는데 이것들이 뭐 법이 바뀌었다고 1층 공기층 만들어야 된다고 나를 16층까지밖에 안 짓는 게 법이 바뀌어가지고 27층까지 허락을 받았대. 그럼 나를 27층으로 쫓아버리더라고. 3천만 원인가 얼마 더 내게 하더니 그 다음에 또 뭐 700인가 얼마 더 내게 하더니 계속 돈을 더 빨아가더라고. 그러더니 지하실이 또 법이 바뀌어 두 배로 또 지어야 된대. 아, 이건 돈 1억 돈이 더 올라간 것 같아. 참나. 돈 없는 사람은 막 데모하고 뭐 장을 바꾸느니 마느니 씨, 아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서희 아파트. 이제는 인제직구에 앉아있어. 벌써 입주했어야 되는데 어쨌건 망하지는 않나 봐. 여기 또 내 남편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안 와? 5분이라는 맛있는 사과를 먹었던 아줌마들이 점수를 또 최하 점수를 준다고. 그럼 열심히 일해봤자 월급에서 200만 원 깎인다. 차라리 그럴 거면.